안돼! 아! 어우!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한번 해볼게요. 카트라이더. 자, 라임파파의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레벨 10이고요. 아, 지금부터 한번 요즘에 장안의 화제죠. 자, 아케이드 모드, 스피드 모드, 랭킹전, 시나리오 모드가 있는데 스피드전을 한번 해보고 아케이드, 랭킹전을 한번 해볼게요. 라이센스 테스트.
라이선스를 획득하면 상위 채널의 입장에서 더 많은 트랙을 체험할 수 있어요.
오, 진짜? 오케이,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커브 드라이빙.
일단 연습하자.
연습이야?
응, 이게 연습이야.
아, 뭐 이렇게 라임파파는 드라이브를 잘할까요? 아우, <laughs> 잘못했는데 어떡하지? 부스터 빵빵. 네.
그만.
안 들고 가는 게 힘들어.
그냥 앞으로 그냥 아, 여기로 가면 되네.
안 보여. 자, 완주. 자, 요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도전 성공. 이 캐릭터로 한번 달려볼게요. 아케이드 모드로. 자, 팀전을 한번 해볼게요. 팀전. 자, 곤지장망님과 시기랑 링님이랑. 어우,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름들을 왜 이렇게 다 어렵게 졌대?
차가 똑같아.
차가 똑같아. 레벨 10 정도 되는 친구들이죠. 자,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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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꼴찌, 꼴찌, 꼴찌.
여기 처음이야?
오.
꼴찌 아니야. 한 명 뒤에 있어.
야, 좋았어, 좋았어. 자, 몇 등이야?
공격 성공.
자, 4등 됐어요. 지금 4등이고요. 오케이, 물폭탄! 좋아! 빵! 터져라. 오케이, 자석. 자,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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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자, 오케이.
공격 성공.
성공. 자, 우후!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거죠. 오! 안 보여, 안 보여. 아,
그게 조금은 낙하돼.
오케이.
앞까지 가면.
오케이. 자, 2등으로 막 올라왔고요. 방심할 순 없죠. 안돼! 아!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밑으로 떨어져.
내용.
뭐야.
빙빙
자, 어떻게 됐나요?
쫓아가고 싶다.
일단 완주는 했는데, 아, 이거 너무 못한 것 같아. 1분 59초 25. 아, 구독자 여러분은 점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자, 라임파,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 이겼어. 사진 찍었다. <laughs> 자, 한 game 더 해볼까요? 여기는 빌리지 우나. 우나가 아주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자, 잘해보자고요, 친구들. 자, 갑니다. 트러블! 오케이. 드리프트! 오! 막아, 막아. 오케이. 잘 막았어. 자, 부스터! 부스터! 비켜, 비켜, 비켜. 야.
방패! 얘 방패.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방패. 다 막았어. 구름. 오우! 살다.
공격당.
아, 좋았어요. 마지막 바퀴. 가자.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방패. 하하, 방패를 막았지. 또 방패. 오케이, 1등! 우후! 1등! 됐습니다. 1등. 예, 라임파파가 1등을 하면서 극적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자, 위위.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죠. 자, 이번엔 시나리오 한번 해볼까? 자, 에너지 크리스탈 비밀 1단.
누르세요.
에띠 캐릭터로 하는 겁니다. 에띠 캐릭터. 에너지 크리스탈의 비밀. 에너지 크리스탈을 찾아서 떠나봅니다.
그만해!
터치하래.
이제 그만 항복하시지!
응?
지금이라도 크리스탈을 내놓으면 용서해줄 수 있어.
그럴까?
내가 크리스탈을 내놓을 것 같아?
내놓을 것 같아.
그럴 리가 없지. 크게 혼쭐이 나봐야 정신 차리겠군. 각오해.
응?
그러와! 에너지 크리스탈을 갖고 싶어? 그럼 나를 따라잡아봐!
그러면은 얘를 이겨야 돼.
아, 얘를 따라야 돼?
1위가 돼야 돼.
아, 오케이.
근데 쟤 잘 못해.
<laughs> 자, 에띠 캐릭터로 한번. 자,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 가봐. 좋았어. 저 차 좋은 차인데?
우리 차도 좋은 차야.
오, 좋았어.
야, 어디 갔어, 얘?
뒤에 있어.
벌써 뒤로. 야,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그치?
간다. 오예.
우리 먼저 갈게. 안녕.
안녕. 너무 느려. 자, 마지막 바퀴 벌써. 얘 어디 있는 거야?
뒤에. 한참 뒤에.
끝. 드리프트 완주. 자,
여러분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 아우, 너 너무 귀엽다.
에너지 크리스탈을 찾았는지 궁금하죠?
궁금하죠?
사실 찾긴 했는데 가짜였어요.
응?
응?
속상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그러지 마. 어디가, 어디가. 그러지 마. 자, 두 번째.
괘씸한 녀석들.
크리스탈의 행방을 찾아서 갑니다.
가짜 크리스탈을 주다니.
그럼 순순히 내줄 줄 알았어? 그래도 진짜가 어디 있는지 알았으니 이제 찾으러 가면 돼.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 게 너무 억울해.
그렇구나. 억울해. 나도 억울해.
소중한 것일수록 품고 있기 어려운 법이지.
우리끼리 이렇게 다툴 때가 아니야. 로드마니가 나타났다는 곳부터 가보자.
그래, 가보자.
얘를 이겨야 돼.
네?
되지 않아.
아, 자주 써. 돌려 돌려 돼. 우와, 왜 차가 엄청 빨라.
아니야, 엄청 잘해. 걔 엄청 잘해.
알았어. 알았어. 자, 마지막 바퀴 벌써? 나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나 왜 이렇게 잘해? 자, 갑니다. 부스터. 번개 한번 맞아줄까, 그냥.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눌러.
오케이. 오, 깜짝이야. 얘 따라오는 거 아니야? 궁금해. 오케이.
완주!
후! 너무 쉬운데?
좀 귀찮긴 하지만 이 몸이 직접 나서야 할 것 같아요.
오? 진짜.
뭐죠? 뭔가 좋지 않은 징조인 것 같은데요.
달걀.
달걀 맞았어.
<laughs>
<laughs> 달걀 맞았네요. 아, 이 뭐야. 계속. 오, 자, 시나리오 모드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오, 재밌어, 재밌어. 자, 랭킹전 한번. 포레스트 통나무에서 랭킹전을 한번 해볼게요. 라임파파의 랭킹은 얼만지? 꼴찌 아니야, 꼴찌? 꼴찌일지도 몰라.
다 잘하는 애였어.
그러니까. 엄청 잘할 것 같아.
아니야, 스마트웨이만 쓰고 있는 거 보니까 별로.
자, 갑니다. 내가 1등이야. 웬일이지? 시작은 뭐 1등으로 이렇게. 오! 잠깐만, 계속 1등인데? 뭐지? 개인 랭킹은 어떻게 될까요? 라임파파. 두 번째 바퀴. 오, 이거 뭐 혼자 달리는 것 같아. 나 왜 이러지? 나 왜 이렇게 잘해?
뒤에 아무도 없어.
옛날에 이거 진짜 많이 하긴 했는데 그때는 컴퓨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모바일로 나온 거죠.
그런 거.
오, 나무 사이로 막아. 나무 사이로 막아, 막아, 마마, 막아. 안 돼! 그치. 벽에 부딪혔어. 하지만 마지막 바퀴입니다. 다시. 부스터, 부스터! 예! 엄청 빨라요.
지금 얘네들 앞에 있는 것 같아.
얘네들 꼴찌를 내가 따라잡을 수도 있어. 자, 꼴찌를 한번 따라잡아 보자. 자, 꼴찌야, 어디 있니? <laughs> 꼴찌 선생님, 제가 찾아볼게요. 더 빨리 가자, 더 빨리, 더 빨리. 자, 오케이.
꼴찌 어딨니, 꼴찌.
꼴찌야, 나와라. 아, 꼴찌를 못 만났네요. 1등입니다. 예, 신기록 1분 56초 78, 72. 평균 속도가 193km. 여러분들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이 차 좋다. 그치? 자, 오늘은 이런 식으로 카트라이더, 이 카트라이더 게임을 해봤어요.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나도.
바이바이!